이건 아까 못 찍은 그 오티스 해변 이제 반대쪽이죠. 반 걸어왔고 나머지 반은 이제 뚝뚝이 타고 가면서 봐야지. 코코넛. 제가 알고 싫어하겠죠? 코코넛, 코코넛. 여전히 오티스 해변이 아까 중심지가 모래가 좋네요. 센터가 여기보다는. 자, 이런 건 그림 같네, 그죠? 네, 여기까지가 오티스 해변이지. 여기가 끝. 여기는 오티스 해변이에요. 뭐 시아누크빌 해변 아까 4개가 5개 있었죠? 그 중에 제일 밑에 부분, 제일 끝에 있는 게 이제 오티스 해변인데, 여기는 이제 코코넛 나무로 뭐 유명하다기보다는 좀 코코넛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서, 예, 그게 조금 특징적인 데고, 좀 시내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한적하다 뭐 이런 얘기인데, 예.
한적해요. 그래서 보면은 여기가 제 끝에 쪽인데, 여기 보면 이제 약간 시내하고 동떨어져서 조금 한적한 이게 리조트들이 많이 있어요. 좀 비싸 보이죠? 예, 고급 약간 리조트 같은 데가 많이 있고, 여기가 이제 끝이에요. 오티스 해변. 예, 제일 끝에. 여기 좀 나무들이 많이 있죠? 예, 이렇게. 이게 이제 코코넛은 아니네. 예. 여기서부터 오티스 해변 중앙까지 쭉 산책하면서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려고요. 아침 시간인데도 제법 더워요. 그래서 얼마쯤 걸리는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햇살은 뜨겁고 색감은 좋죠? 자, 이게 오티스 해변입니다. 제일 끝에 있는 해변. 저 끝에 보이죠? 저 끝에서부터 왔어요. 저 끝에가. 예? 어마어마한 거리. 좀 비치나요? 비치색이 비치나요? 잘 안 보이네. 자, 보라카이는 그 7가지 색깔이라 그러던데 여기는 몇 가지 색입니까? 예? 색깔 한번 세볼까요? 제일 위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야, 흐트러졌다. 여기도 7가지 색깔 보이시죠? 봐봐, 이 세봐, 빨리 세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, 8개 돼요. 요까지 흰색까지 9개. 그쵸? 보이죠? 야, 이 말 따라 그런 게 아니라 진짜 7가지 색이 층이 보이네요. 봐봐요. 좀 내려보면은 그죠? 확실히 보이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흰색까지 7개. 네. 시력 좋은 사람들은 훨씬 많은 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거짓말이 아니네, 진짜. 7개 층은 적어도 됩니다. 눈으로도 당장 보이고. 여기는 뭐 특별히 그런 상가도 없이 아주 큰 데라서 그냥 이런데 텐트 쳐놓고, 예, 바닷가 앞에처럼 우리 텐트 쳐놓고 가족들이랑 먹을 거 싸가지고 와서 이렇게 놀다가 나무 그늘도 있고 그러니까, 예, 수영도 하고. 아, 물이 미지근해요. 예? 물이 동해안처럼 이렇게 시원하지 않아요. 아주 미지근해서, 예, 이렇게 있기 딱 좋아요. 그 애들 갓난애기 목욕시킬 때 그 정도 물이죠? 그 따뜻한가? 예, 여하튼, 예, 몸의 온도하고 너무 딱 맞아요. 예, 밖에 있나 물에 들어갔나 티가 안 나는 그런 정도의.
그죠? 이 오티스 해변은 이런 느낌이죠. 가족 단위로 이렇게 텐트도 치고 해먹 깔아서 좀 잠자다가 먹을 것도 좀 먹고, 그늘은 많아요. 나무가 이파리도 많고 촘촘해서 낮에도 그렇게 덥진 않겠어요. 이 밑에 있으면. 화장실도 저쪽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 이러니까. 그냥 할 일 없이 빈둥빈둥 거릴 때는 이쪽 해변이 좋을 것 같아요. 빈둥빈둥 그냥 세월아 네월아 할 때는. 오티스 비치는 이 코코넛, 제가 즐겨 먹는 2,500원짜리 코코넛, 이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어요. 코코넛이, 저기 조그맣게 열매 있죠? 예. 저게 이제 엄청 크게 되는데, 이게 보면 이제 뭐 신나죠? 우리 그저 옛날에 그저 90년대 다리 밑에서 디스코 춤출 때 그 느낌이죠. 여기가 프랑스 식민지여서 파티 문화가 굉장히 몸에 배 있어요. 젊은 사람들도 흥이 많은 민족이지 우리보다, 그죠? 목소리도 크고, 예, 춤도 잘 추고 막 여기서, 예, 신나는 민족이에요 여기도. 예, 오티스 비치는, 예, 코코넛, 예, 그죠? 열대가 찌어지니까 하늘도 우리나라 하늘하고 많이 다르지, 그죠? 코코넛 나무가 많고, 예, 이 물에서 자라는 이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저 앞에도 다 물에서 자라는 나무들이죠. 그 두 개가 좀 특징이네요. 오, 개 신났어, 개 신났어. Come on, come on, come on, boy. 아, 갔네.
이런데 뒤에 앉아가지고 뒷모습 찍으면은 좋을 텐데 누가 찍어주나 그래. 포인트 좋죠? 이런 데는 경치 좋지 않아요? 포인트가 딱 프사 포인트인데, 그죠? 의자에 뒤로 걸터 앉아서 딱 찍으면은 하나 들고 찍을 사람이 없어요. 여기가 오티스 해변 딱 중앙이에요. 물도 깊고 한적하고 나무들도 많고 저기 멀리 보이죠? 저기 끝에서부터가 다 해변인데 저기서부터 온 거예요? 10km는 돼 보이는데. 오티스 해변의 특징, 코코넛 나무도 있고, 예, 저기서 코코넛 따먹는 거예요. 저 열매 열렸네요. 저기 노란 거 있죠? 여기가 좀 해변이 좀 모래사장이 그나마 괜찮네요. 넓고 좀 깨끗해요. 여기는 관리했네. 중심지 와야 돼요. 저런 것도 이제 중국 자본인데 저런 거 들어오면은 사람들 훨씬 더 많이 모이겠죠? 오티스 해변의 viewpoint, 중심지 찾아오시면 되겠네요. 현재 시간이 뭐 9시 반인데 어우, 이제 슬슬 뜨거워져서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오뜨레 해변이에요. 시아누크빌 해변 7개 중에 제일 밑에 쪽에 있는 시내에서 가장 동떨어진 오트레스, 뭐 오티스, 뭐 오뜨레 이렇게 있는데 프랑스 발음으로 보면은 뭐 오뜨레 이게 조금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오뜨레 해변이라고 불러보도록 내 맘대로 하면 되나? 하여간 그 오끄띠알, 예, 오끄띠알 해변, 그게 제일 중심에 있고 가장 유명한데 거기도 이제 뭐 가족 단위로 이렇게 여기처럼 보세요. 네, 가족처럼 이렇게 그냥 가족 단위로 와서 고기 꺼먹고 화장실 있고 그냥 주차하고 그냥 동네 그저 아줌마들 그냥 바구니에서 팔고 뭐 그런 거 사 먹고 그런 데예요. 이렇게 자판들 있고 보다시피 이런 뭐 특별한 그 뭐지 유흥거리는 없어요. 건물이 그냥 일단 해변이 있고 그냥 예, 바닷가에 그냥 나와서 먹고 노는 뭐 그런 분위기, 가족 단위로 놀다가 그냥 가는.
오꼬띠알이 좀 유명한데 거기는 이제 시내에서 좀 가깝고, 예, 거기보다 여기는 조금 멀어요. 오뜨레 해변은 제일 밑에라서, 예, 좀 사람들이 좀 안 오죠. 한가하고 가족 단위로 있고 조금은 좀 어수선한, 아직 건설 중이라 뭐 그런 해변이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뭐 아까 지나오면서 봤지만 저기, 예? 저 뭐예요 저기 오꼬띠알에는 없는 저 뭐지, 코코넛 나무. 예. 여기는 유일하게 코코넛 나무가 좀 있어요. 많이 있어요. 그래도 오꼬띠알하고 똑같은데, 예, 코코넛 나무들이 좀 많이 심어져 있다는 거. 그죠? 현재 뭐 5시 반이에요. 좀 있으면 해가 넘어갈 것 같은데 어제 오늘, 어제하고 그제하고 구름 많아서 일몰을 못 봤는데, 와, 오늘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늘이 좀 맑아요. 구름도 적당히 있고. 일몰에 한번 보죠. 붉어지기 시작하죠. 한 20분만 있으면은, 예, 붉게 타오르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있죠? 예, 코코넛 나무들. 코코넛 나무는 여기만 있어요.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, 이제. 오뜨레 해변에서. 이걸로 보면 별로 안 이쁘죠? 아, 저 그네에서 찍어야 되는데 물에 들어가야 돼서 말이죠. 고민이 많아요. 사진 하나 찍으려고 들어가긴 좀 그런데 사진은 예쁘게 나오겠죠? 아, 제 시간 5시 45분인데요. 어제 기준으로 보면은 한 10분 정도 있으면은, 예, 엄청 멋있게, 예, 될 거예요. 아유, 저기 한번 찍어야 되는데, 그죠? 예. 그래도 오늘은, 예, 빨갛게 뭐가 올라올 것 같아요. 개의치 않고 먹는 분들 많지. 오뜨레 해변에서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. 해는 굉장히 밝죠? 저게 내려가면은 반사되는 게 굉장히 밝을 거예요. 지금은 제가 비치는데, 직접 비치는데, 저 해가 넘어가면은 저 위에 구름들로 저걸 다 반사시킬 거예요. 그때가 이쁠 거예요. 조금 남았죠?
여전히 오뜨레 해변이에요. 해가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. 한 5분만 있으면은 해가 넘어가서 구름에 쫙 반사시킬 거니까 구름이 아주 적당히 있어서 예쁠 것 같아요. 아직 일몰 아닌 것 같죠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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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엉덩이 아파라. 역광 때문에 그런 거? 거의 다 넘어가고 있죠? 네. 뭐 야자수 나무 밑에 있는데 야자도 몇 개씩 있어요? 없나? 이게 오뜨레 해변이에요. 직접 뭐 관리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건 아니라서 관광객들을 위한 해변이 되기는 조금 더럽고, 예전에 로컬 현지인들의 어떤 뭐 주말 나들이로 적합한 수준이겠죠. 웃고 즐기는 가운데 이제 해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위로 많이 반사가 되죠? 오뜨레 해변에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. 모터보트도 지나가네요. 30분 타는데 뭐 3, 40분 한다 그랬는데 비싸죠? 4만원이면 뭐 괜찮다. 네. 빨개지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구름에 반사되죠? 저쪽까지 반사가 됩니다. 조금만 더 넘어가면 전체 구름에 다들 반사가 좀 될라나, 그죠? 색깔은 굉장히 빨개졌는데, 그죠?
6시인데 해는 넘어갔어요. 이제 구름에 좀 반사된 정도인데 막 그렇게 잘 보이진 않죠? 온 구름에 빨갛게, 그죠? 온 구름에 빨갛게 반사가 되고 있어요. 자, 드디어 일몰의 피크가 왔습니다. 오뜨레 해변에 6시 5분에 해가 넘어가서 온 동네 다 빨갛죠? 이 구름 반사돼서 하늘 위에 머리까지, 머리 넘어가지고 막 저 뒤에까지도, 예? 그죠? 나무 뒤에까지도 다 붉게 물들고 모래사장까지도 빨갛게 보이지 않습니까? 응? 해는 넘어가서 그 위에 반사가 보이는, 그죠? 아, 이 색깔이 비슷하네요. 실제 보는 사진하고, 예, 실제 그 저기 노을 사진하고 카메라 사진하고 동일한 색깔이 이 색깔입니다. 예, 아주 똑같은 색이네요. 이제 붉은색은 없어지고 약간 감색 정도, 귤색 정도의 색깔이 돼 있어요. 이 노을이 넘어가서 이제 막 빠집니다. 이게 빨간색으로 될 때 이제 진빨강으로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색깔 노란색 정도로 갔다가 어두워지겠죠? 잘 안 보이죠? 일몰 보러 왔는데 이틀 못 보고 구름 때문에 오늘 그래도 시아누크빌에 일몰을 다 구경했네요. 그나마.
오뜨레 해변은 저렇게 큰 식당들이 없어서 지금 뭐라 그래요, 조그마한 좌판들 막 포장마차 같은 이런 데서 앞에다 이렇게 의자 좌편 해변에다가 좌판 깔아가지고 저기서 물건 가져서 여기서 이렇게 팔고, 예, 그렇게 장사를 하고 있어요. 이 푸드트럭이죠, 말따라. 푸드트럭들 해변 앞에서 바로. LED는 우리나라보다 잘 쓰는 것 같아요. 엄청 밝죠? 네. LED 불빛이 엄청 밝아요.